오늘은 어떻게 묶고 하니까 뭔가 이상해. 시노부 코스를 할 건데요. 머리는 단정하게 하려고 묶고 왔는데 뭔가 턱살이 있어 보이는데 기분 탓이니까 넘어가주세요. 어쨌든 오늘은 시노부 코스를 할 거고요. 배터리가 약 16%인데 최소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 저는 컨실러 웨이크메이크 걸 쓰고 있습니다. 짜란. 이게 삼성만샵 그 시노부 하올이랑 대여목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약간 저는 이제 틱톡을 찍으러 가야 하는데 아까 렌즈 뭐가 더 어울리는지 보고 렌즈 바꾸고 찍으러 가야겠어요. 네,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500명이 됐는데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요. 500명이라서 지금 뭐 할지 약간 고민 중인데 <coughs> 약간 하고 싶은 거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거기서 뽑아서 해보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아, 안 돼! 진짜 이거 안 이쁘다. 어떻게 옷은 잘 만들었으면서 나비는 이렇게 해야 되냐? 앉아서 하자. 아, 다리 아파. 아, 뭐야. 왜 이렇게 하니까 턱살 있어 보여. 네, 그리고 제 학교 물어보시는 분들이 댓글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 학교는요, 성황국제무역고등학교입니다. 댓글에다가 작년? 작년 아닌데, 요번 몇 개월 전에 춤췄었던 거 있잖아요. 그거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. 댓글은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댓글 말고 그냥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 이제 학교 밝혔으니까 비밀로. 그리고 코스부로 인해서 고등학교 입학한다는 댓글을 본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본인에게 맞는 고등학교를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진짜 얘 왜 이래? 아, 진짜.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. 짜란. 아, 됐긴 됐다. 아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여러분, 빠이빠이.